A씨는 지난해 9월 삼성전자 홈페이지에서 갤럭시 Z 폴드 3 자급제 폰을 구매했다. 기존에 쓰던 갤럭시 S10의 유심칩을 자급제로 구매한 갤럭시 Z 폴드 3에 끼워 사용했다. 파손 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가 서비스는 계속 유지했다. 그러다 올 2월 폰이 깨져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를 받았다. 총 49만원이 들었다. 다행히 파손에 대비해 보험을 들어둔 A씨는 안심하고 보험사에 보험금을 청구했다. 그러나 보험사로부터 해당 폰은 보험 처리 대상이 아니라는 황당한 답변이 돌아왔다. 보험사 측은 해당 파손 보험은 갤럭시 S10에 가입된 것이다. 바뀐 새 단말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며 보험금 지급을 거부했다. 다달이 부가 서비스 요금을 납부해왔던 A씨는 통신사에도 문의했으나 같은 답변만 돌아왔다. 통신사 측은 유심칩을 갈아 끼워 자급제 폰을 쓰는 경우 저희도 단말기 교체 여부를 알 수 없다고 했다. 결과적으로 A씨가 직접 기기 변경 등록을 하고 보험을 다시 가입해야 했던 것이다. 바뀐 새 단말기에도 부가 서비스가 그대로 적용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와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 분통을 터뜨렸다. 결국 통신사 측은 A씨가 그동안 납부한 부가 서비스 요금만 환불해줬다.